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이비입니다.
아이비, 우리 여기 왜 왔어?
오늘 청소 점검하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곳이죠?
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오션 이스테이트입니다. 저번에 저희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는데 오늘은 체크인 전에 청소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안으로 들어가서 청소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시작.
오늘은 약간 비가 오고 있고요. 자, 오션 이스테이트 파이브 bedroom 청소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자, 여러분 안으로 들어오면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 첫 번째 방부터 아이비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침실이고요. 일 층에 있는 방입니다. 아이비 어때?
먼저 체크할게요. <laughs> 음, 깨끗해요.
음, 네, 침구도 깨끗하고,
친, 네, 친구도 이 테이블도 깨끗해요.
음, 테이블도 괜찮고,
네, 괜찮아요.
의자는 어때?
의자 깨끗해요.
자, 오션 이스테이트는 오 성급 리조트 빌라여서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정말 좋고 청소 상태도 좋은 편입니다.
여기는 어메니티 다 준비되어 있어요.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수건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 어메니티도 있고 수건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 상태 어때요?
좀 깨끗해요.
네, 욕조도 깨끗하고 이쪽은 네, 네, 여기 샤워기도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되어 있고요.
샤워기 또 깨끗해요. 진짜. 여기 네, 샴푸 body wash도 있어. 거실
거실부터 저번에도 보여드렸었는데요. 부엌부터 체크하겠습니다.
깨끗해요. 다 깨끗해요.
네, 미니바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
네.
싱크대는 어때요?
친구들 진짜 깨끗해요.
네, 싱크대도 괜찮고 그다음에 여기는 정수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수기 사용법 아이비 다 알아놨지?
네.
네, 정수기 사용법은 손님에게 정리해서 보여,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기는 또 추가로 주방이 있어요. 뒤쪽으로 추가로 주방이 있고 거기 싱크대 어때요?
지금 싱크대 깨끗해요. 괜찮아요.
네. 세탁기 확인해 주세요.
둘 다 괜찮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전자레인지랑 밥솥 있고요. 전자레인지 열어볼게요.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밥솥 문제 없어요.
네, 밥솥도 체크했고 세제는 어디 있어요?
음, 세제는 수건, 휴지 다 여기 있어요.
네, 이렇게 세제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실 점검하겠습니다. 식탁 어때요?
식탁은 문제 없어요. 의자도 문제 없어요.
의자도 깨끗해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아기 의자도 준비되어 있는데 아기 의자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피아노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해먹. 해먹도 튼튼합니까?
괜찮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해먹도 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어때요? 우리 저번에 스노우 화이트 청소 점검할 때 진짜 힘들었잖아. 그치, 아이비?
음, 네, 맞아요.
근데 오션 이스테이트는 확실히 관리가 잘 돼가지고 저희가 별도로 추가 청소 요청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치, 아이비?
네, 깨끗해요.
네. 그 다음에 티비도 다 어때?
티비
티비에 먼지 있어 없어?
먼지 없어요.
네, 먼지 없이 깔끔하게 정리가 된 모습입니다. 저희가 먼저 수영장 둘러봤었거든요. 수영장 진짜 깨끗해요. 수영장 한번 보러 아이비가 들고 가볼게요.
네.
아이비, 자, 들고서 수영장 어떤지 확인해 주세요.
네.
아이비 수영장은 어때?
깨끗해요.
자, 수영장도 문제가 없었고요. 그러면 저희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 뭐 있어요?
화장실. 화장실이에요.
네, 여러분 일 층에도 화장실이 있는데요.
음.
자, 세면대 체크 어때요?
팀원들 문제 없어요.
네, 세면대도 문제 없고 이렇게 수건 따로 준비되어 있고 뭐 핸드 워시인 것 같아요. Hand body wash 준비가 되어 있고 휴지, 휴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그치?
네.
어, 근데 아이비 휴지가 여분이 없어. 어딨어?
음, 세탁기 옆에 있어요.
음, 여러분 아까 저희가 세탁기 옆에 세제 있는 공간 보여드렸잖아요.
음.
휴지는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손님한테 말씀드리자.
네.
그러면 이제 일 층은 끝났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에 왔습니다.
음,
자, 첫 번째 방은 책상이 있는 침실이고요. 책상 어때?
문제 없어요.
의자도 깨끗해?
네, 깨끗해요.
네. 그 다음에 침실. 침구 상태 어때요?
음, 괜찮아요.
네, 여-, 여러분 침구 상태도 좋고 이렇게 수건으로 예쁘게 모양도 만들어 놓은 모습이고요. 여기는 욕실로 가는 곳이고 양옆으로 옷장 준비되어 있는데 옷걸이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 가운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세면대는 어때요?
세면대 깨끗해요.
네, 세면대 깨끗하고 그쪽은 어때요?
네, 깨끗해요.
변기도 깨끗하고
네, 깨끗해요. 다 괜찮아요.
네, 반대편도 확인할게요. 샤워실.
네, 다 깨끗해요.
네, 바디워시, 샴푸 넉넉하게 있어요?
넉넉하게 있어요.
네, 바디워시랑 샴푸, 컨디셔너도 다 넉넉하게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층 첫 번째 방 둘러봤고요. 두 번째 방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 와, 여기는 규모가 더 커요, 여러분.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면 이렇게 화장실 공간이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가 다 옷장이에요. 여기 들어가기 전에 이만큼이 다 옷장이고요. 랜덤으로 막 열어보면 어, 열어봐도 깨끗한데? 자, 여기도 열어보면 아, 깨끗하게 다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욕실 공간이에요. 자, 이렇게 욕조 어때요?
욕조 깨끗해요.
욕조도 깨끗하고
네, 세면대도 깨끗해요.
네, 세면대도 머리카락이나 이런 먼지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메니티 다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어디? <laughs>
여기는 변기 깨끗해요. 네, 네.
네, 변기도 깨끗하고 발매트 상태는 어때?
발매트, 발매트 깨끗해요.
네, 발매트도 깨끗하고 문 열어서 샤워실 확인할게요.
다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어메니티도, 네, 샴푸, 컨디셔너도 모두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침실 있고요. 침구 상태 어때요?
네, 괜찮아요. 청소 괜찮아요.
네, 여러분 전체적으로 저희가 청소 검사를 하지만 뭐 이렇게 지적할 게 별로 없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창문 한 번 더 닦아달라 그럴까?
음,
창문 한 번 더 닦아달라고 하겠습니다. 약간 투명하지 않고 뿌해가지고 한 번 더 닦아주면 손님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서 지금까지 지적사항 이거 하나뿐이 없어.
네.
창문 한 번 더 닦아주세요. 한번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션 이스테이트야, 그치 아이비?
네, 맞아요.
오션 이스테이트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가구의 퀄리티가 좋아요.
네. 어,
그리고 청소도 사실 저희가 안 와봐도 될 정도로 청소를 잘 하지만 그래도 오시기 전에 이렇게 한 번씩 체크해서 손님 체크인 전에 저희가 확인을 해야만 좀 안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체크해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어, 이 방은 여러분 이 층 침대가 있는 방이에요.
어,
아이들이 오면 좋아할 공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자, 여러분 아이들이 오면은 좋아할 공간이고요. 이렇게 이 층 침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 반대편에 소파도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 깨끗해요. 지금 화장실 갑시다.
네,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딱 이렇게 오면은 세면대 잘 되어 있어요?
음. 네, 깨끗해요.
네.
휴지도 있고 조금만.
휴지 넉넉해요? 조금 부족해?
네.
그러면 요거는 수-, 휴지 좀 새 거로 바꿔달라고 하자.
네.
여러분 여기 이렇게 얼룩이 있는데 이게 지금 저희가 만져봐도 지워지지 않는 얼룩이긴 한데 이거 있으면은 그래도 손님들이 보기 싫잖아. 다음에는 이거 바꿔달라고 합시다.
네, 알겠어요.
샤워 공간 어때요?
괜찮아요. 넉넉하게 되었어요.
음, 알겠어.
네.
자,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에 왔고요. 여기도 또 이렇게 조금씩 인테리어 컨셉이 다르고 침대 헤드 부분이 다 달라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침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 아이비 어때?
침대는 괜찮아요.
수건도 깨끗해?
네, 괜찮아요. 네, 깨끗해요.
네, 마지막으로 화장실 한번 체크해 볼까요?
진짜 깨끗해요.
세면대는 어때?
깨끗하게. 세면대는 깨끗해요.
네, 여러분 세면대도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변기 확인해 주세요.
변기는 조금 색깔이 조금 있어요.
음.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자. 이게 청소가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음,
청소가 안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이 부분은 해도 안 지워지네.
괜찮아요.
네, 샴푸 바디워시도 넉넉한 모습입니다. 아이비, 지금 오션 이스테이트 전체적으로 청소 점검 해봤잖아.
네.
문제 있는 거 있어?
문제 있어요.
뭐 있어?
어, 변기 커버 교체해야 돼요.
그치, 변기 커버는 교체하는 게 좋겠지?
네, 맞아요.
다른 거 문제 있어, 없어?
음, 다른 거 문제 없어요.
네, 여러분, 오션 이스테이트는 약간 변기 커버에 세월의 흔적이 느껴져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번 손님이 조금 있으면 오시기 때문에 바로 교체해드리긴 어려울 것 같지만 다음 손님이 오실 때는 변기 커버를 교체를 해드리는 방향으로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저희가 가끔씩 매번 찍어드릴 수는 없고요. 너무 바쁜 날은 이렇게 청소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을 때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 저희가 체크인 전에 항상 빌라에 와서 청소 점검을 하고 있다는 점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찍게 되었고요. 아이비, 청소 점검하면 기분이 어때?
기분이 좋아요.
그치?
네, 깨끗하면 손님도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 저희 손님들이 정말 많은 기대와 행복한 마음으로 빌라에 오시잖아요. 그 기분을 그대로 간직하게 해드리고 싶어서 저희 맨땅에 비앤비가 열심히 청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그래도 조금씩 발전해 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빌라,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맨땅에 비앤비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른 데 또 가야 되잖아요. 네, 여러분 저희는 또 열심히 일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